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2012년 1월 13일 금요일 맑음. 오늘은 졸린 것을 참고 목사님과 목욕탕에 갔다. 구정전이라 그런지 사람이 너무 많아 복잡하다. 이숙경 권사가 와서 등을 밀어주었다. 목욕하고 집에 와 점심을 먹고 2시에 속회예배 드리려고 이경순 장로님 댁에 갔다. 김수분 권사를 보니 마음이 많이 아프다. 예배를 드리고 다과로 대접을 받았다. 그동안 병원에 입원했었다는데 살이 조금 빠진 듯하다. 하나님, 김수분 권사님 잘 이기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자고 했다. 기도회에는 1월류가 나갈 수 없다고 했으니 우리 기도합시다. 7시경 최광현 집사가 왔다. 우리는 주은이를 논산에 데려다 주고 집으로 오다가 사과 한 상자 5만원에 사오고 배는 박경옥 사모가 명절이라고 보내왔다. 내 아들 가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옵고 손자 손녀들의 건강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 영광 받으시옵소서. 2012년에 믿음이 모두 성장하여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고 모두 기도하기로 하다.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하나님이 너를 돌보시리라. 감사 감사. 아멘. 할렐루야. 사과 5만원, 바지 2만원.